여기는 샤워룸인데요. 이거는 돈을 내고 쓰는 겁니다. 한 번 쓰면은 우리 돈으로 약 한 4,000원 정도 내는데요. 5분간 쓸 수 있습니다. 남녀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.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세탁기가 코인 돈을 내면은 쓸 수 있는데요. 여기는 돈을 우리 돈으로 약 한 금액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. 몇 가지 돈을 내면은 여기에 washing machine이죠. 그리고 우리 돈으로 약 한 5,000원 정도 내면은 돈을 할 수가 있고요. 샤워는 약 300, 그리고 우리 돈으로 약 3,000원, 그리고 전기 쓰는 데는 약 8,000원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사무실에 가서 코인을 바꿔 가지고 와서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. 남녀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클럽하우스 내에는 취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만들어 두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취사를 할 수 있고요. 여기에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각종 전기를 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각종 싱크대도 여기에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